모르는 거 봐.
아, 얘 안 탔어.
버려 버려 버려.
여기 애쉬 있어요. 윈스턴이네. 여기 뒤로 빼지.
뽕 채우나봐. 거기 자리 지켜야 되는데. 아, 졸라 늦게 까네 이 새끼.
아, 다 죽어.
아, 이거 이건 디바 해줘야겠는데? <laughs> 뒤에가 개 털리겠는데 이거.
이게 개털릴 이유가 없었는데 저기 아무도 안 땡겼는데.
아니 저기 저 벤처 혼자 땡겼는데 터졌어.
그러면 이 게임 지는 거 아니야?
어, 이거 윈스타.
뒤에 뒤에. 아, 이거 봐. 이거 벤처 그냥
아, 안 때리고 끝나네. 아.
아니,
그냥 들어오는 거에. 이거 좀 깨봐 이거. 가냐?
수면 없어, 수면
일단 짤.
나이스.
없어. 애쉬 필.
아유, 안 맞아.
어?
뽕
야타, 야타 필, 야타 필.
가 가 가 가.
너무 좋았는데? 야, 뽕대 뽕 빠졌다.
호빵 빠졌고. 힐 밴 빠졌어.
나이스.
어? 뭐야, 잡으라.
와서 힐 받아. 가서 받아. <laughs> 바티가 잘해주네.
트레 나온 듯?
야, 불사 너무
나 궁 있어.
방벽 깨면 이기는 거야 이거.
빼빼빼빼빼.
트레 여기.
버텨.
야, 아.
아. 아니, 불사장, 아니, 뭐야. 이걸 이렇게 쓰면 어떡해. 딜러들한테 빠져봐.
와, 나 벤처 이렇게 에임이 왜 이렇게 좋냐.
아.
어렵네.
아니, 궁, 궁이라도 쓰게 해서 밀었어야 되는데.
항상 정크랫 파라 열려있는 거 알지? <laughs>
아니 이게 제가 정크를 해야지.
아니야 아니야 이거
역행 빠졌어.
트래필.
안 보인다 야. 아 어떻게 저렇게
폴 빠졌어.
와 씨.
아.
해야 돼.
아.
이거 아 이거 내가 그냥 저거 해야 되겠다.
이 봐라. 이 봐라.
아니 정크 안 됨? <laughs> 정크 안 됨?
정크?
아니야 아니야. 꺼냈으면 해야 돼. 꺼냈으면 해. 아 이 벤처 계속.
힐 밴 먹었어. 펄스 펄스 펄스. 아이고 못 먹어.
아
힐 밴 먹었어.
거점 비빌 사람이 없다 디바야.
트랩짤 트랩짤. 나 있다 나 나 비비라.
아니.
아 이거 줬는데 까비. 그래도 하나 잡았다. 야 잘했다. 거의 아나 혼자.
유감이구만.
짤짤짤짤.
아니 잘했어. 저 벤처가 잘하는 거야 그냥. 애쉬 나왔다. 파라 꺼내니.
야, 다 잘하고 있어. 멘탈 챙겨. 어 아까 그 새끼네.
이게 안, 잘 안 보임.
서비스 아 뭐야 오아시스 그 새끼네.
그 어쩐지 아나는 개 못하더라.
계속 때리네. 아프다. 짤짤짤. 수면총 빠짐.
나이스.
괜찮 컷?
살아 돌아와.
밑에 둔피 혼자.
끝났잖아. 어, 놀래라 씨발 나 변신하려고 그랬는데.
둠피야 살아났어.
수면총 뺐으면 죽어야지.
나이스.
눈동자로 들어가시오.
점수 일 대 영.
후.
파라 픽 캐리.
저 새끼 왜 혼자 하냐 이제.
제가 듀오가 아니야. 계속
뭐야 탱커가 도중에 바뀌었었네?
계속 듀오, 듀오랑 솔큐가 같이 잡혔어 보니까.
그거 몸에 별로 좋지도 않아. 차라리 물을 마셔.
근데 정치를 꼭 듀오가 해.
그런가 보다.
근데 그 정치를 꼭 우리 듀오한테 해.
아니라고는 안 했는데.
<laughs> 계속 그런 것 같아. 아 이거 내가 브리기트를 할까 차라리. 씨. 그냥 해볼게 일단.
사, 삼, 이, 일.
아 그냥 스트리머닝 해야겠다.
점령하십시오.
너무 시비를 많이 털어.
둠피네. 저기도 파라야?
뒷라인.
저 키리, 키리코 모이라 하나. 야, 힐 줘야 돼.
주고 있는데 아이 터지면 안 되는데.
뒤에 트레.
아, 힐 줘야 돼.
아씨 주면서 하고 있는데 안 돼.
트레 컷.
나도 물리고 있어 지금.
모이라 시프트 빠졌어.
야, 키리코 피! 나이스! <laughs> 아, 죽긴 했는데 너무 끝이다.
그리고 한타에 너무 많이 맞았어 방금. 근데 키리코 어디서 뭐 했는지 모르겠어. 딜러.
야 이거 파라 필인데.
천천히. 조졌네.
아, 우리 저 둔피 케어를 못 받는 상황에서 둔피를 너무.
아니 키리코가 딜러였네.
아, 아, 터지네.
아씨.
트레 컷.
야, 내가 나한테 왜 이렇게 딜이 많이 들어와, 얘들아.
아무도 없었어 방금.
야 모이라 필.
나 혼자 급발진한 거야? 다 죽었었어?
모이라 컷.
누가 누구 있어가지고 간 건가?
아니야 없었어. 그거 키리코랑 나였는데 파라가 계속 다 포격해.
키리코 컷.
그래, 쫓아냈어.
금피 아직 내 쪽에 있어. 빠졌어. 트레 컷.
뭐야, 이거. 뭐 의미 없는 부착을 하네.
아 정신없다.
트레 헤드.
제발!
살아 돌아올래?
둘 컷.
나이스. 공 두 개로 막았으니까 다행이다.
키리코 뒤.
도망갔다. 아, 씨발. 직격타를 맞아버려.
아이 못 잡았다.
까비. 아, 힐 밴도 넣어준 거야, 까비.
재워놨어 트레. 키리코가 날 안 봐줘. 근데 역행 뺐다.
앞라인 더 이상 못 먹는다. 씨발.
아, 진짜. 아. 와.
그냥 한 번만 잘 먹어보자.
아 이거 리퍼가 갖다 버렸어 턴을. 이거 뭐 왜 저러, 왜 저렇게 들어갔지? 잡을 게 하나도 없는데?
아, 아나 뺄게 그냥. 못하겠다. 미안하다, 야.
응.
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. 근데 아나 빼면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.
뭉쳐서 뭉쳐서 가보자.
이 맵은 질 것 같은데 이러면?
아니, 상대 다 따로따로 오는데 지금 아무 데도 못 먹어 지금.
모이라 컷. 힐러 없어.
살려줘, 씨.
씨발 내려가는 거.
펄 빠졌고.
아, 제발. 아! 어떻게 얼마나 더 버텨.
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거.
아, 키리코 왜 하는 거야.
아니 뭐 하늘이 제어가 되든 땅이 제어가 되든 뭘 해봐.
이 라운드 패배.
힐을 하나도 못 받고 하는데 지금.
점수 일 대 일.
슬슬 재미있어지는군.
야, 이러면 내가 뭐 버티기도 안 돼.
뭐 내가 킬을 다 먹어도 서운해하지 마.
어, 고맙다.
알았지?
신고.
오, 사, 삼, 이, 일. 삼 라운드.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어디야?
아, 뭐야, 어디야 이거.
쏘리.
아까 설치한 거야.
아니, 왜 이렇게 파라가
아 또 다 죽네. 아 미치겠네.
살아있어, 살아있어. 우리가 이겼어, 우리가 이겼어. 상대 궁기 없잖아. 뒤에. 나이스.
거기 있어봐 그냥 둘이.
야, 죽지 마라.
잠시만.
못 잡나?
솜브라 어딨어? 파라 보고 있네. 잡았어, 파라.
나이스.
됐어.
트레 컷.
밑으로든 위로든. 궁이 궁 채워봐. 궁 그냥 천천히. 궁 채운다는 생각으로.
공 있어?
트레 어딨냐? 아, 트레 뺐네.
아, 궁 많이 썼다 우리.
오, 나이스.
아, 둔피.
오우씨, 야, 애쉬 매섭네.
됐다 됐다.
이발.
언젠간 피지에 가게 되겠지.
애쉬 필인데?
아이고.
솜브라 병신아, 애쉬 필이야. 아, 오, 둔피 잡았다.
더 좋은 거 잡았네. 비벼봐.
애쉬 하나인데? 파라, 파라 있나?
야, 아유, 저 핵인가?
야, 씨.
개잘 쏴.
됐다.
핵이네.
솜브라가 해킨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
그러네. 갑자기 각성?
와, 막았다.
네. 헤드만 때려.
진짜 와, 둔피. 씨.
그러는 건가?
최고의 플레이.
야, 이거를 이거 힐러 캐리. <laughs> 이거 솜브라 살렸다.
뭐냐, 이거 왜 안 죽어?
<laughs> 솜브라 살렸다 이거.